어때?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해. <laughs> 포포 치카치카 할까?
Nope.
치카치카 할까 우리 포포? 어떤 선물이 더 마음에 들어? 이. 냄새 좋아? 어이구 착해라. 반대쪽. 조금만 더 참아. 엄마 금방 할게요. 엄마 발라줄게. 이제 우드 차례야. 얼른 오세요. 옳지. 어때? <laughs> 맛있을 것 같아? 어이구 착해. 루도 잘 참았어요. 엄마가 여기다 치약 발랐다? <laughs> 야! 내 팽개쳐 버렸어?